여기가 단지형 연립주택입니다. 지금 여기가 광장동이에요. 광진구 광장동인데 바로 앞에 그 한강변이거든요. 평당 1억 갈 한강변 연립주택. 광나루역 있죠, 5호선. 광나루역에서 5분 걸리고 강변북로 올림픽대교 있다 보니까 교통이 좋아요. 어딜 가든 금방 갈 수 있고 강남 접근성도 좋다. 빌라, 연립주택 이런 것들이 평균적으로 대지 지분이 한 6평, 7평이거든요. 근데 여기는 32평, 건물은 한 29평. 그러니까 굉장히 대형 연립주택이에요. 주차장이 앞에도 있지만 이 다동만이 될 수 있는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. 이쪽에. 여기도 주차 공간이 이제 두 개 있다 보니까 집 앞까지 주차하고 올라가면 편하겠다.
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주차 공간은 충분할 것 같아.
여기가 이제 한 층에 한 호수만 있다 보니까 이 복도 공간을 다 이렇게 짐을 놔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둘러봤는데 전반적으로 좀 낡긴 했어도 뭔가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있어.
예. 예. <laughs> 예.
좀 낡은 거 빼고는, 왜냐면 조경도 너무 잘 돼 있고, 약간 예전에 고급 맨션 느낌?
잘 돼 있고.